교회 소식입니다. 태신자 갖기 운동 기간 중 매달 실시하는 전도대회에서는 주변의 이웃에게 천국 소망을 전하고 영혼구원을 위한 적극적인 전도활동을 진행합니다. 경향의 성도님께서는 태신자 해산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하루속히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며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부터 교회 식당의 급식 단가가 인건비와 물가 상승의 이유로 사천 원으로 조정되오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예배봉사위원 기도회가 제일 성전에서, 교육위원회가 교육국은 제삼 성전에서, 에스에프씨국은 교육관 사 층에서 있겠습니다. 경향비전 기도회가 오늘 오후 한 시에 제이 성전에서 있겠습니다. 오늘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경향의 모든 성도님께서는 경향비전 기도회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정기당회가 비전기도회 후에 당회실에서 있겠습니다. 심방장 모임이 오늘 오후 네 시 삼십 분에 제이 성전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밤 예배는 집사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정원재 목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집사회 찬양대가 준비하겠습니다. 찬양대 연습은 오후 네 시 삼십 분부터 제일 세미나실에서 하겠습니다. 수요밤 예배는 제사십에서 사십이 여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설교는 송광식 강도사님께서 하시며 찬양은 한나 찬양대가 준비하겠습니다. 금요밤 기도회는 오후 아홉 시에 있습니다. 금주 기도회 중 특송은 제삼십칠에서 칠십일 여전도회 회장단 일동이 준비하겠습니다. 결혼식입니다. 발산 사교구 김재황 성도, 임경자 집사님의 일남, 신랑 김효진 군과 김포 이교구 박동식 장립집사, 이명화 권사님의 이녀인 신부 박성인 양의 결혼식이 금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제이 성전에서 담임 목사님의 주례로 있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상반기 유아세례 대상자 부모교육이 다음 주일부터 사 주간 제육 교육실에서 있겠습니다. 이십사 개월 미만의 유아를 둔 부모께서는 담당 교역자를 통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낮에는 남녀전도회 연합회 월례회, 경향비전 기도회, 제네바 신학대학원 후원회 월례회 및 기도회가 있으며 밤에는 청년회 헌신예배가 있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광고사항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